안녕하세요. 전미애가간다. 경기도 명품 수산물 인증받은 업체 정일수산에 와 있습니다.
제가 잡기 싫어가지고 작업을 안 한 거예요, 솔직히. 음.
그죠?
써서 빠니까 그래서 돈이 좀 쓰는 거예요. 네.
어,
그때만 해도 돈 잘 벌었죠.
그죠?
예. 써서 팔 때. 써서 팔 때.
그러니까 그 친구도 대면 콘도가 바로 옆에 있으니까 그렇게 떠가지고, 예.
응, 요거는 잡혔어요. 요거는.
아니, 여기는 운전을 해야 돼갖고,
안녕하세요. 전미애가간다. 경기도 명품 수산물 장어
뭘, 양평은 지평약 막걸리가 있는데 여기는 모르지.
장어구이를
야, 너 간식 먹고 또 일로 먹게.
굽고 있습니다. 장어를 어떻게 <laughs> 맛있게 먹어야 되겠죠? 너무 감사하게 저희에게 이렇게 맛있는 식사를 제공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어느 식당보다 훌륭한 맛집입니다. 맛집. 여러분들에겐 기회가 거의 없을 것 같은데 교육 잘 받고 맛있게 먹겠습니다.
나갔어. 들어가. 어. 빨리 들어가, 너. 빨리 들어가.
대표님 감사합니다.
응. 빨리 들어가.
잘 먹겠습니다.
들어가.
대표님 맛있게 먹겠습니다.
예, 맛있게 드십시오. 뭐 다른 건 없어도,
아유, 뭐, 이거 뭐, 어, 난,
장어, 장어, 장어야. 장어를 직접 키워서 저희에게 대접해 주셨는데요. 감사합니다. 맛있게 먹겠습니다. 전미애가간다.
한 잔 먹어보면 좋겠지.
어, 생강하고 해가지고 잡수시면 최고 궁합이 잘 맞습니다.
네네.
깻잎 삭힌 거하고.
아, 네. 아, 이 깻잎하고.
사모님도 같이 드시죠? 아니, 아니. 그 집사람은 장어만 먹.